문병 가는 날.
둘 다 늦게 오네.
페로야, 자주 늦게 오지만 호비까지 늦다니.
무슨 일 있는 걸까? 호비 지금 침대에 누워있나요?
그래, 갑자기 배가 아프다는구나.
도넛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건가요?
아니야, 그건 아니고 잘 때 이불을 걷어차서 배탈이 난 것 같아.
호비 잠깐 볼 수 있어요?
어쩌지? 지금 막 잠들었는데.
그럼 나중에 다시 올게요.
안녕히 계세요.
그래, 고맙다.
아, 지각이다, 지각! 다들 삐쳐있겠지? 어? 아, 벌써 집에 가는 거야?
무슨 소리야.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서 너네 집에 가는 길인데?
호비가 배가 아파서 집에 누워있어. 점심 먹고 나서 다 같이 문병 가자.
아, 호비가? 아, 당연히 문병 가야지.
호비야, 이 꽃 베니랑 라무가 갖고 왔어.
고마워. 그런데 호비야, 너는 꽃보다는 도넛이 더 좋지? 당연하지.
어머, 얘 좀 봐. 너 지금 배탈 난 거 잊었니?
그랬었지.
근데 페로가 좀 늦네.
페로도 온다고 했어? 잊어버리지만 않았다면.
아, 또 늦었다. 라무가, 페루야, 너 왜 늦게 왔어? 하면은 어떤 할머니를 만나서 길 좀 알려드리느라고 늦었다고 해야겠다. 빨리 가자.
응?
아, 말도 안 돼. 아, 진짜 할머니를 만나다니.
미안하구나, 꼬마야. 우리 아들네 집에 가는 게 처음이라서 집이 어딘지 당초에 알 수가 없구나. 무겁지?
아, 아니에요. 가벼워요, 가벼워. 아, 할머니, 저기가 뷰뷰 숲이거든요. 이제 거의 다 왔네요.
아이고,
어, 왜 그러세요?
뷰뷰 숲을 등지고 걷는다. 이렇게 쓰여 있구나.
아, 그러면은...
결국 저쪽으로 가라는 얘기네.
네. 아, 늦었어, 늦었다. <laughs> 늦었다.
어머? 페로스토!
아, 엄마.
우리 아들 마침 잘 만났구나. 엄마 가게 가는데 좀 따라오렴.
아, 왜 가야 하는데요?
살 게 너무 많아서 좀 들어달라고 하려고 그러지.
아, 하지만 저 지금...
부탁 좀 하자, 응?
네, 알겠어요. 얘들아, 알았지? 이런 곳에서는 얌전하게 있어야 돼.
알았다고!
야, 너희들!
리리, 얌전하게 있으라고 했잖아.
페로, 지금 뭐 하는 거니?
아니에요. 어? 안 돼!
먹을래?
페로, 이게 무슨 짓이야?
아니에요. 어? 아! 그만해, 피피! 그러면 안 돼! 그만해!
페로야, 왜 동생을 울리고 그러니?
네? 아니란 말이에요.
페로 아직도 안 오네.
분명히 오겠다고 했는데.
이제 금방 헐레벌떡 뛰어들어올 거야. 두고 봐. 저번에 페로랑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말이야. 내 아이스크림이 더 크다고 바꿔달라는 거야, 글쎄. 그때 바꿔주지 않았다고 아직도 삐쳐서 안 오는 거 아닐까?
설마 그러기 하겠어?
하지만 페로라면 그럴 수도 있어.
라무야, 우리 페로 좀 찾으러 가볼까?
그러자.
아, 간신히 가게에서 침 들고 왔더니 이번엔 고트 박사님한테 이 오렌지를 갖다 드리라니. 암튼 엄마는 심부름 한번 시키면 끝이 없다니까.
페로야!
어?
왜 도망가는 거야?
<laughs> 맞다. 내가 왜 도망가고 있냐?
페로야, 왜 호비 병문안을 안 온 거야, 응?
자꾸만 일이 생겨서. 하지만 이제 다 끝났어. 이 오렌지만 고트 박사님 댁에 갖다 드리면은 바로 갈 거야.
오렌지가 움직이는데? 까꿍! 와, 속았지!
할 수 없다. 다시 집에 가서 오렌지를 담아와야겠어. 암튼 문병은 반드시 갈 거야.
그래서 말이야, 페로는 금방 갔다가 오겠대.
잘 됐지, 호비야? 뭐, 나야 꼭 페로가 안 와도. 정말?
또 하늘 보네?
사실은 빨리 왔으면 좋겠어.
이상하다.
아까 리리가 배낭 속에 들어갔다고 했지? 맞아. 이번에는 토토나 피피가 들어간 게 아닐까?
설마.
그럼 뭐? 페로가 도중에 오렌지를 다 먹어버렸거나. <laughs> 페로라면 그러고도 남지 뭐.
<laughs> 누군가가 내 칭찬을 하고 있나 보네. 칭찬 안 해줘도 되는데.
<laughs> 아, 어쩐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. 리리, 그 안에 있는 거면 빨리 나와라. <laughs> 내가 너무 민감해졌나 봐. 이번에는 문제 없겠지? 아, 토마토? 고트 박사님한테 갖다 드려야 하는 건 분명히 오렌지였지. <laughs> 왜 토마토가 들어있는 거야?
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!
뭐야, 또 당했잖아.
자.
이번엔 잘해야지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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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오케이. 좋았어. 한 번 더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 거냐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드디어 끝났다. 호비야, 금방 갈게.
페로는 언제 오는 걸까?
호비야, 침대에 누워 있어야지.
괜찮아요, 엄마. 그것보다 이제 금방 페로가 올 거니까 도넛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.
그래, 알았어. 오늘은 특별히 맛있는 도넛을 만들게.
야호!
하지만 호비 넌 못 먹는 거 알지?
네. <laughs>
이번에야말로 호비 병문안을 가고야 만다. 출발! 호비야! 할머니?
아이고, 이게 누구야? 그 착한 꼬마로구나. 아까는 정말 고마웠다. 덕분에 우리 아들을 만나고 오는 길이야.
아, 정말 잘 됐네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.
잠깐만 기다려라.
네?
너무 고마워서 내가 뭐라도 좀 주고 싶구나.
아, 아니에요. 안 그러셔도 돼요.
이건 우리 아들이 사준 건데 아주 맛난 거란다. 어서 먹어보렴.
네. 잘 먹겠습니다.
페루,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?
우리 이제 그만 집에 갈까?
그래, 벌써 저녁 때가 됐네.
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
이번에 첫 손주가 태어났단다. 처음에는 너무 쬐끄만해서 걱정했었는데 지금은 살이 포동포동 올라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.
그러세요?
할머니, 할머니 하면서 어찌나 나한테 달라붙는지 도무지 놔주지를 않는 거야. 아, 그래, 그래. 요 다음에 우리 아들네 집에 한번 초대해야겠다. 우리 귀여운 손주 녀석도 좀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말이야.